안녕하세요. 정신 나간 시누 때문에 이혼한 30대 여성입니다. 사실 시누가 아무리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도 남편만 똑바로 방패 노릇을 해주었다면 이혼까지 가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남편이 제구실을 못하니 시쳇말로 피보는 건 저더라고요. 그래서 이혼하게 되었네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깔끔하고 단정한 첫인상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첫 만남임에도 불구하고 대화거리라던가 갈만한 장소들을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 짜온 것이 인상적이었죠. 제가 구두를 신고 올지 운동화를 신고 올지 몰라서 각각 코스를 짜왔다는데 뭔가 저를 되게 위해주는 느낌이라 좀 감동적이기도 하고 고맙기도 했고요. 아무튼 그렇게 첫 만남부터 좋은 인상을 받았기에 애프터가 들어왔을 때도 거절하지 않았고 이후로 몇 번의 만남을 더 갖다가 진지하게 연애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연애한 지 2년 만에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고 정식으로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남편은 일남일녀 중 차남이지만 위로 있는 시누하고는 나이 차이가 꽤 나요. 듣기로는 어머님 아버님은 시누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였고 그래서 아버님이 묶는 수술이라고 하죠. 그 수술까지 받으셨는데 10년 만에 어머님이 임신을 하셨다나요. 그리고 어쨌든 계획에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생긴 아이를 어떻게 지우냐 하여 결국 어머님 나이 40에 출산을 하게 되셨는데 그게 바로 저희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시누가 남편을 어지간히 애다루듯 했고 남편보다 어린 저에게는 어휴 말해 뭐하겠어요. 매사 정말이지 사사건건 간섭하고 참견하고 환장하겠더라고요. 처음에 결혼 이야기가 오가던 당시 시댁에서 집을 해주겠다고 하대요. 그리고 이 약속을 믿은 저희 친정에서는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에서 제법 큰 금액의 현찰 예단을 건넸는데 이후로 황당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집을 해주신다는 게 현찰로 1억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대출을 받아주신다는 얘기였단걸요. 그리고 그 대출은 당연히 저희가 갚는 거였고요. 글쎄 뭐랄까, 의도적으로 저를 속이신 건 아니라고 믿고 싶지만 어쨌든 저로서는 제 어리석음과 순진함을 탓하면서도 한편으론 야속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여전히 남편이 저보다 많이 해왔고 그렇기에 이러쿵저러쿵 한마디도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 있어서 정작 시부모님은 나름대로 민망해하시는 기색이 있었는데 시누가 그렇게 야단인 거예요. 어디 나가서 물어봐라. 자기 부모님 그러니까 시부모님 마냥 떡하니 현찰 1억을 내주는 시댁이 흔치 않다. 넌 참 복받은 거다. 막말로 자기가 돈 1,000원 보태주는 것도 아니면서 왜 자기가 공치사를 하는지 참으로 황당하기도 하고 우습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이런 일에만 시누가 나대는 게 아니었어요. 제 외모라던가 지극히 사적인 부분에서도 자기가 좌지우지하려는 성향이 강했거든요.
신혼집이라고 해도 전세긴 했지만 어쨌든 집들이는 해야 한다는 신우의 성화에 못 이겨 결국 결혼하고 2달 만에 집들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신우는 이때도 자기는 집들이 때 일가 친척들을 다 불러야 했는데 저는 시부모님과 자기 식구만 초대를 하니 얼마나 좋냐며 복 터졌단 소리를 해대고 난리였어요. 하지만 솔직히 암만 옆에서 너 참 복받았다고 말한들 저는 그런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에휴, 아무튼 매번 신우는 넌 참 복받았다, 운도 좋다, 요새 이런 시댁이 어딨냐. 아주 그 소리를 입에 달고 살더라니까요. 게다가 집들이 당일엔 이런 일도 있었어요. 시부모님과 함께 도착한 신우가 대뜸 다른 것도 아니고 제 머리를 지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결혼까지 한 여자가 아직도 머리를 안 잘랐냐며 저더러 너는 이제 아줌마니까 머리 치렁치렁하게 하고 다니지 말고 귀 밑으로 깔끔하게 자르라면서 사람이 게을러 보이네 어쩌네. 그런데 제가 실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로는 늘 머리를 길러서 몇 년에 한 번씩 소아암센터에 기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신우가 자르란다고 내내 자를게요 할 상황이 아니었지요. 신우 성격에 내 자를게요 해놓고 안 자르면 그걸로 또 잔소리를 어지간히 해댈 게 뻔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제 입으로 기부를 하려고 기르는 중이에요 하려니 뭔가 낯뜨겁고 그래서 적당히 웃으며 앞으론 깔끔하게 틀어올릴게요 했더니 대뜸 너 내 말 무시하냐면서 보는 사람 더우니까 자르라고 하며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순간 벙찌고 그제서야 심해부가 신우더러 갑자기 왜 그러냐며 저한테 미안하단 식으로 눈치를 하는데 가만히 있다 뺨 맞는 기분이 이런 건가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남편이 나서서 신우한테 말 한마디라도 단호하게 해주길 바랬거든요. 그런데 기껏 남편은 한다는 말이 저더러 다음에는 모자라도 쓰고 있으랍니다. 굳이 싫은 소리 들을 필요는 없지 않냐면서요. 그리고 더 어이가 없었던 건 그렇게 평소에 저한테 경우를 따지고 도리를 따지는 신우가 정작 지 자식 교육은 개판을 쳐놨다는 거예요. 도대체 집구석에서 가정교육을 어떻게 시킨 건지 애들 상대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뭐하지만 예의범절이라곤 하나도 모르고 지들 뜻대로 안 되면 발악을 해대기 일쑤였으니까요. 물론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심해부는 최소한 저희 집이든 시부모님 댁이든 자기 집이 아니면 나름대로 애들 단속은 하려들고 다른 사람들 눈치는 살피는 듯 했지만 이번에도 신우는 자기 애들이 개성이 강해서 그렇다나 어쩐다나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당당하기는 어찌나 당당하던지 그리고 엄마라는 사람이 막말로 배째라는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이건 뭐 부모가 저 따위니 애가 저 모양이란 소리가 절로 나올 수밖에 없었죠.
신우에게는 중학교 다니는 아들 하나랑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 하나 총 두 아들이 있는데 두 아들들 다 게임에 환장을 해서는 어른들이 있는 자리에서도 손에서 핸드폰을 놓지 못하더군요. 심지어 밥을 먹으면서도 눈은 핸드폰에서 떼지를 못해선 걸핏하면 물 엎지르고 밥 흘리고. 그런데 어이없는 건 지 자식이 그러면 신우건 시매부건 부모가 돼서는 핸드폰을 뺐던가 해야지. 그럴 생각도 없고 어질러진 식탁을 치울 생각도 안 해요. 그리고 그러다 한 번은 시조카가 지 국그릇을 바닥에 쏟았는데 워낙 평소에도 잘 엎지르니까 플라스틱 그릇에 줘서 그릇은 안 깨졌지만 그래도 식탁 밑이 엉망이 되었죠. 그런데 어머님이 저더러 가서 걸레 좀 가져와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신우 시매부 둘 다 자리에 있었고 애가 얼마나 어린 것도 아닌데 왜 아무 상관없는 저더러 걸레를 가져오라 하나? 황당하대요. 그래도 일단은 가지고 왔더니 어머님이 또다시 저더러 거기 서서 뭐하냐며 얼른 닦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떨결에 무릎 꿇고 바닥을 닦는데 울컥했어요. 내가 왜 밥 먹다 말고 시조카가 엎은 걸 치워야 되나 싶은 게. 그래서 치우다 말고 일어나서는 시조카가 보고 있던 핸드폰을 뺏고는 직접 치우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어른들 계신 식사 자리에서 핸드폰을 하는 것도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고 본인이 어지른 건 본인이 치워야 하는 거라고 알려줬죠. 그랬더니 신우가 저더러 한다는 말이 치우기 싫으면 말지 왜 밥 먹는 애한테 잔소리를 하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더러 네가 뭐 선생이라도 되냐면서 왜 자기 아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냐입니다. 그러자 저도 막말로 시조카도 보고 있는 마당에 여기서 밀렸다간 꼴사납고 우스워지겠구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신우한테 제가 어른으로서 애한테 이 정도 말도 못하냐고, 그러니까 진작에 좀 이런 건 알려주셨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중학생이나 되는 애가 이런 예절도 모르는 게 말이 되냐고 쏘아붙였죠. 그랬더니 신우가 당장이라도 저를 한 대 칠 기세로 너 지금 뭐라고 했냐고 소리를 지르는데 그제서야 심해부가 처남댁이 틀린 소리 한 것도 아닌데 뭘 그러냐며 신우를 말렸고 뭐 그렇게 대충 분위기가 수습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때도 저희 남편은 침묵만을 지키고 있었기에 참으로 한심하대요. 하지만 이런 일들이 반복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족 모임 자체를 중요시하는 아버님 때문에 신우네랑은 어쩔 수 없이 1년에 몇 번이고 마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도를 닦는 심정으로 신우네 식구들을 상대하곤 했죠. 하지만 결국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말처럼 저도 더는 참을 수 없어서 폭발하고 말았으니 그건 결국 신우의 오지랖 때문이었어요. 이 일로 이혼을 하게 된 것도 사실이고요.
사실 제가 남편과 결혼하던 당시 시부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재산은 없다고 하셨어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이 젊어서 제사 문제로 어지간히 큰어머님께 같은 며느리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시달리셨는데 며느리한테 차마 그 꼴을 보여줄 순 없다며 아들이 장가가면 더는 큰 집에 안 가시겠다고 선포를 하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결혼 전부터 결혼하고 나면 명절 때 시댁에서 하루, 친정에서 하루 이렇게 보내기로 했었고 실제로 처음 2, 3년은 그렇게 보냈어요. 그런데 작년 추석부터 자꾸만 아버님이 다시 어머님도 그렇고 저희 부부도 그렇고 큰 집에 가서 인사도 드리고 제사도 돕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야 당연히 내키지 않았죠. 어머님도 미쳤냐고 거길 왜 또 가라고 하냐고 안 간다고 하셨고 남편도 어머님이 거기서 시달리는 걸 보면서 자라서 그런지 아버님의 그런 말씀에 단박에 싫다고 했고요. 하지만 하도 아버님이 난리를 치셔서 결국 어머님은 안 가시고 저희 부부만 다녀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큰아버님이나 큰어머님이나 저희 어머님이 왜 그렇게 싫어하시는지 참으로 알만한 성격이었어요. 큰 집에 도착하기가 무섭게 저를 부엌으로 데려가시더니 앞치마 주시고 솔직히 저도 그 집에 갈 때는 일을 하게 될 거라는 어느 정도의 각오가 되어 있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최소한 큰 집 식구들한테 인사할 틈이라도 주시고 물 한 잔이라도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하시는 말씀이 너는 여기 손님으로 온 게 아니니까 빨리빨리 움직여라. 여자가 굼뜨면 쓸모가 없다. 네 시애미가 널 좀 가르쳤느냐. 하긴 거기도 뭐 아는 게 있어야 가르치던지 하겠지. 제가 저희 어머님과 얼마나 가까워진 사이는 아니었지만 왜 자리에도 안 계신 분을 괜히 끌어들여 한소리하질 못해 안달이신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더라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내리 4시간 넘게 부엌에서 제대로 한번 앉지도 못하고 일만 했어요. 그리고 더 화가 났던 건 큰어머님이 자리에도 안 계신 저희 어머님은 물론이고 저한테도 말을 막 하시니 그 집 며느리들도 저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물론 두 며느리 다 저에 비하면 나이가 한참 많기는 했지만 그래도 기분이 더러운 건 사실이었네요. 아무튼 그래서 그날 집으로 돌아오면서 남편더러 결혼할 때 약속한 거 안 잊었지 하니까 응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이제 큰 집에 안 가겠다 했습니다. 연휴 끝물에나 친정에 가게 되는 것도 싫고 시댁 가서 신우한테 시달리면 됐지 큰 집까지 가서 하녀노릇도 해야 하냐고 그렇게는 못한다고 결혼 전에 약속한 대로 하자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도 더는 가타부타 말은 안 하고 알겠다고 하대요. 그리고 실제로 지난 설에는 큰 집에 가라는 아버님의 말씀에 싫다 하고 친정에 갔어요. 참고로 친정은 거리상 멀기도 멀어서 1년에 시댁에 10번 간다 치면 친정엔 명절을 포함해 두세 번 가는 게 전부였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큰 집에 안 갔더니 아버님은 큰 집에 당신 체면이 안 선다고 죽어도 가기 싫다고 눈물까지 보이시는 어머님을 저희를 대신하여 기어이 끌고 가셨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신 어머님은 큰어머님의 며느리들하고 같이 제사 준비를 하셨다대요. 뿐만 아니라 그 와중에 큰어머님이 당신 아들들이 갈비를 좋아한다며 그걸 저희 어머님한테 하라고 시켜서 뜬금없이 갈비까지 사다가 재워놓고 오셨다는데, 그러니 결국 그 화가 전부 다 아버님한테 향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고, 그래서 두 분이 이혼한 애만의 소리까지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어머님 생신 때 가족 모임에서 만난 신우가 다가올 추석은 어떻게 할 거냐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지난 설날에 있었던 일이 저희, 특히나 저 때문이란 식으로 얘기를 하대요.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제가 착한 남편을 꼬셔서 큰 집에 안 가고 친정에 가는 바람에 어머님이 큰 집에 가게 된 거 아니냐며 저희만 고분고분 큰 집에 갔다 왔으면 그럴 일이 있었겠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신우더러 그렇게 어머님이 큰어머님한테 당하는 동안 도대체 아버님도 그렇고 자식들은 다 뭐하고 있었냐고 물었어요. 특히 신우더러 그렇게 어머님이 안타까우면 같이 가서 좀 도와주시지. 형님은 왜 큰 집에 안 가냐고 그랬죠. 그랬더니 자기는 자기 시댁에 가지 않냐고 그러길래 아니 그러면 미리 어머님이 하실 음식이라도 같이 해드리던가. 그리고 저라면 진작에 큰어머님한테 한마디 했을 거라고 그랬네요. 그리고는 아버님한테도 그렇게 와이프가 고생을 하는데 그걸 이날이 때까지 지켜보고만 계신 것도 부족해 이제 며느리까지 그렇게 만드실 생각이시냐고 물었죠. 그리고 사실 남편도 할 말이 뭐가 있어요? 자기도 자식인데 자기 어머니가 그렇게 고생한다 싶으면 아무리 상대가 어른이어도 어머님 편 좀 들어드렸어야지. 아무튼 그러면서 제가 앞으로는 어머님이 일하시는 게 싫으시면 형님이 가서 미리 하고 오세요 그랬습니다. 남편한테도 아니면 당신이라도 좀 가서 어머님 옆에서 도와드리라고. 나는 생판남이니까 얘기할 것도 없다면서요. 그랬더니 이제 신우가 난리가 났죠. 며느리가 돼서는 자기 아버지가 그러니까 아버님이 큰 집에 가자 하면 가면 되는 거지 뭐가 그렇게 말이 많냐면서 돌아오는 추석에는 무조건 가라 나왔저라나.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신우의 태도가 너무 불쾌하고 화가 나서 신우더러 그쪽이나 똑바로 하고 살라고 나는 알아서 잘하니까 신경 끄라고 해버렸고요. 그리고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데 그때 신우가 달려들어서는 제 멱살을 잡더니 너 지금 나한테 그쪽이라고 그랬냐면서 가만두네 안두네 난리가 났네요. 그런데 저도 결혼 전에 몇 년 동안 취미로 유도며 주짓수며 여러 가지를 배웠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만 제 멱살을 잡고 있던 신우를 비틀어 뒤로 넘겨뜨렸어요. 그랬더니 시부모님이 저더러 미쳤냐고 어디 신우를 잡아뜨리냐면서 순식간에 집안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아니, 신우가 제 멱살 잡을 땐 가만히 계시던 분들이 참 너무한다 싶대요. 그래서 그냥 엎어져서 울고 있는 신우랑 그 신우 달래면서 저한테 욕을 해대는 시부모님들을 뒤로하고 먼저 시댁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그랬더니 제 뒤통수에다 대고 아버님께서 너 같은 며느리 다시는 꼴도 보기 싫다면서 두 번 다시 이 집 구석에 오지 말라더군요. 그래서 내내 올해도 안 와요 하고 나왔죠. 혼자 운전하면서 집에 오는데 뭔가 후련하면서도 눈물이 났어요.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니 아, 또 아무 액션도 취하지 않고 어정쩡하게 서서 저만 바라보고 있던 남편 때문이란 걸 깨닫게 되었죠. 다정하고 상냥해서 이 사람하고는 평생 다툴 일 없이 오손도손 알콩달콩 살겠구나 싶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다 보니 남자가 돼서는 뭐 하나 제대로 결단을 내려주는 법이 없단 걸 느꼈고 더는 이런 인간하고는 못 살겠구나를 깨달았네요. 그래서 결국 남편더러 이혼하자 했고 이번에도 남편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미안하다 알겠다 그 말만 할 뿐이었죠. 그런데 황당하게도 이혼 서류 접수하고 그 이야기가 신우 귀에도 들어갔는지 신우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리고 신우가 한다는 말이 제가 자기에게 한 모든 걸 용서할 테니 자기는 저에게 바라는 게 없다며 그저 어머님 아버님에게 상냥한 며느리가 되어줬으면 한다고. 그러니 이혼은 하지 말고 내 동생이랑 잘 살아봐. 솔직히 올케한테 내 동생 정도면 분에 넘치고 올케 진짜 복받은 거라니까 라는 헛소리를 또 하대요. 미친, 복 같은 소리 한다고 제대로 똥 밟은 기분이라고 했습니다. 세상에 똥 밟고도 복 받았다 하는 정신나간 X도 있느냐고 한마디 하곤 더는 전화하지 말라 했어요. 어휴, 이제 내일이면 저는 완전히 자유예요. 아싸.